아, 예, 알겠습니다.
예. 그 백칠 페이지에 상상주도 비박 페스티벌 개최, 요 보면은 보조사업 공모 상익회가 미리 선정이 돼 있었습니까?
예, 예. 아, 그건 아닙니다. 아, 그건,
그러면은 지난번에 우리 그 연말에 본예산 심사할 때 이 상익회 회원들이 총무위원회에 예산 심사하는 데 많이 왔는 걸로 알고 있어요.
예, 예.
왜 이분들이 예산 심사하는데 우리 위원들이 압박감을 느끼게끔 예산 심사하는 자리에 와가지고, 그건 굉장히 좀 부적정한 거 아니겠어요?
하여튼 그 진행 과정은 이제, 어, 그,
예? 나 이게 굉장히 잘못됐다고 봐요.
하여튼 그 부분은 잘,
왜 예산 심사하는데 이게 미리 선정이 안 됐으면은 누가 될지도 모르면 안 올 건데, 그죠? 그 와가지고 우리 위원님들이 예산 심사하는데 굉장히 압박감을 받았을 걸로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. 그죠? 이게 예를 들어서 예산 통과하고 난 뒤에 올해에 이거 할 그, 어, 사업자를 공모를 해가지고 하면은 그런 일이 없을 건데, 이건 사전에 어떤 언질이 있다든가 사전에 어떤 뭐, 응?
어, 예, 예, 예.
보조사업 공모를 하락하는 그런 게 있었기 때문에 이게 통과가 안 될까 봐 여러분이 오셔가지고 예산 심사하는 자리에 있었는 거 아니겠어요?
아, 이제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. 어, 그 부분은 이제, 이제 그 상익회 단체에서 나름대로 봤을 때, 어, 제안하고 또 저희들 봤을 때, 어, 저런 부분이 좀 필요하다 그런 관점이고, 어, 그리고 그때 당시에 그 단체에 왔는 분들한테 이제, 여- 이제 물어봤거든요.
예.
물어봤을 때 하여튼 뭐 이제 시정이나 그 이제 의회 활동은 의정 활동이 어, 궁금해서 왔다 뭐 그래 얘기를 들었습니다.
근데 앞으로 이런 일은 없어야 돼요. 그죠? 과장님, 그죠?
네, 알겠습니다.
예, 예.